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한은행에 다니면서 여러 가지 기부 때문에 애매한 것들이 참 많은데요. 이런 애매한 것들을 지금부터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옆에는 애정남, 애지중지 정든물건 남주기 대표 사회협력부님 나오셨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애정남 대표 사회협력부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신한은행이 왜 아름다운지 아십니까? 바로 우리들만의 보이지 않는 약속을 정해놓고 지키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면 신한은행 사회공헌 금융권 선도합니다. 다 같이 노력한 거예요. 앞으로도 진정으로 할 거예요. 이거 안 지킨다고 쇠고랑 안 찹니다. 검사부 출동 안 해요. 하지만 실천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겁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도 애매한 것이 있습니다. 이것저것 기부, 사랑의 클릭, 나눔 경매, 사랑의 바자회, 이거 참 헷갈립니다. 그래서 저희가 딱 정해드립니다. 잘 들으세요. 애지중지 정도 물건 남에게 조금 주는 겁니다. 간단합니다. 사랑의 클릭! 매달 클릭 몇 번으로 돈 기부하는 겁니다. 나눔 경매! 컴퓨터로 내 거 내고 남 거 사는 겁니다. 사랑의 바자회! 안 쓰는 물건 행랑으로 그냥 보내는 겁니다.
자, 이쯤에서 여러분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. 아직도 한 번도 참여 안 한 분들 이거 다 보고 아름다운 은행 오셔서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음은 사회공헌 지점 김신한 대리님께서 해주신 질문입니다. 나눔 경매, 사랑의 바자회 둘 다 물건을 기부하는 것 같은데 차이가 뭔가요?
저는 애지중지 정든물건 남주기 대표 애정남입니다. 그냥 제 이름이 답인데 다시 한번 친절하게 설명드립니다. 잘 들으세요. 나눔 경매는 옥션입니다. 물건 올리고 다른 사람이 경매로 낙찰받는 겁니다. 단 낙찰가를 내가 못 가져가요. 다 기부됩니다. 그래서 아름다운 겁니다. 이게 바로 신한은행 애정남입니다.
자, 이쯤에서 협조 좀 해주셔야겠습니다. 집에서 쓰다가 요즘 안 쓰는 물건들 이제 사회협력부로 행랑 좀 보내주셔야겠습니다. 저희가 사랑의 바자회 잘 전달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애지중지 정든 물건 남주기 애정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